한 저희 한 이천 불 정도?
응. 호텔이랑 비행기 빼고요. 아!
하와이, 스타 오브 하와이, 크루즈, 디너,
저희 그, 그 선상 크루즈 오자마자 십사 일 발렌타인데이 스페셜 타가지고요. 저는 하나우마, 하나우마 베이가 제일 좋았어요. 해변도 너무 예쁘고, 그 왜 절벽 밑에 잔디밭 있는데 잔디밭 내려와서 또 모래사장 짧게 있고 또 바다가 있는 거예요. 뭐 산이랑 바다랑 같이 있는 것 같은 그런 경치도 너무 좋고, 한국에서는 물 그렇게 깨끗한 거 보기 힘들잖아요. 근데 물도 너무 깨끗하고 좋았어요.
지오바니.
<laughs>
마늘, garlic, garlic shrimp를 먹었는데요. 진짜 너무 맛있어. 네, 너무 맛있어요.
막 고민, 여행지를 고민하지 않았던 게 오빠 친구가 여기 하와이에 있어서 옛날부터 와라, 한번 와라 와라 그런지 이제 회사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못 오는데 이제 휴가를 길게 낼 수 있는 기회잖아요, <laughs> 신혼여행이. 그래서 하와이에 왔는데 뭐 호텔이나 이런 정보는 아무래도 인터넷에서 많이 구하는 것 같아요.
난 십 점.
저는 돈이 있다면 <laughs> 십 점? 약간 이제 딴 동남아에 비해서 환경은 좋아요. 저 딴 데 여행도 좀 많이 다녀봤는데, 어, 발리나 뭐 이런 태국이나 뭐 이런 데 비해서 환경도 좋고 그런데 만약에 해변만 즐길 거라면 그런 데도 해변은 다 있잖아요. 근데 그렇게 치면 하와이가 물가는 동남아에 비해서 조금 비싸기는 한데 훨씬 깨끗하고 또, 어, 좋은 것 같아요. 문화나 이런 게 사람들도 친절하고. 음, 난 두 개인데.
뭐예요?
저는 휴양이랑 음. 바다, 해변이랑 그리고 그거 쇼핑. <laughs> 어, 강추예요.
강추예요?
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하와이의 신혼여행으로 온, 어, 한국에 있는 주성희입니다.
이봉규,
<laughs> 저희가 하와이에 사 일 동안 여행을 와서, 어, 내일이면 돌아가게 됐는데요. 어, 신혼여행을 하기에 너무 날씨도 맑고 저희가 또 특별히 겨울에 와서 따뜻함을 <laughs> 즐길 수 있어서 더 좋았겠지만 깨끗하고, 어, 친절한 사람들도 많고 너무 좋은 관광 명소들도 많고 말로만 듣던 하와이를 직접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어, 여행 오실 기회가 있다면 꼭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도 다시 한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알로하.
알로하.
<laughs>